네, 안녕하세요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쇼호스트 임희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토요일인데 토요일 이 시간에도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그만큼 여러분들께 달콤하고 좀 더 달심한 기분 좋은 달콤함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건데요. 앞에 보이시는 바로 스페로스페라의 크레페 수제 케이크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수제 크레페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자부심을 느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우선 브랜드 자체가 남달라요. 제가 요거를 딱 받아보고 그래서 어디서 만든 건데? 를 먼저 궁금하게 하더라고요. 너무 맛있으니까. 그게 어디냐면 어, 우리 디파이언스 코리아라는 이 브랜드에서 스페로스페라 이 크레페 수제 케이크를 오늘 만들어낸 회사입니다. 근데 디파이언스 이 코리아는요, 정말 이천육 년도부터 크레페 제품만을, 크레페 케이크만을 계속 계속 연구하고 만들어내고, 그래서 이번에 이천십육 그 코엑스에서도 우리 그 서울 커피 엑스포를 했었는데 거기에서 여러분들 각광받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. 한번 검색해보세요. 크레페 수제 케이크 검색해보시면은 가장 먼저 상단에 나오는 게 디파이언스 코리아의 이 크레페 수제 케이크고요. 그리고 저는 이 크레페 수제 케이크 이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name 자체가 스페로스페라. 저는 궁금해서 알아봤거든요. 그 이태리의, 어, 이태리어인데 스페로스페라가 어, 숨을 쉬는 한 희망이 있다라는 뜻이래요. 숨을 쉬는 한 희망이 있다. 그래서 저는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잘 생각해봤더니 아시죠? 크레페는 겹겹이 쌓아서 만들기 때문에, 그래서 겹겹이 쌓은 게 손으로 기계로 만드는 게 아니고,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제품은 기계가 아니고요. 수작업으로 손으로만 핸드메이드로 한 겹 한 겹 한 겹 계속 만들기 때문에 좀 더 쫀쫀한 맛과 그리고 기계적인 맛이 아니고 우리 한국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일명 손맛이라는 게 있죠. 그 정성이 느껴지는 맛이 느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보시는 분들이 빨리 먼저 수량 확보부터 하셨으면 좋겠어요. 수량이 많지 않거든요. 저희가 한정으로 판매되는 거고, 여러분들 오늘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 시간이 마주, 마지막 방송이에요. 마지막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량 확보도 먼저 해놓으셔야 되고요. 지금 지인분들 무슨 빨리 선물할 때 있으면 빨리빨리 소문 내주시고 빨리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. 수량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. 게다가 오늘 마지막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가져가셔야 되고요. 크레페 케이크 어디 가서 이 가격에 만나보실 수 없어요. 그리고 수제 케이크잖아요. 수제 케이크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거 여러분들 아실 텐데 그 가격대를 여러분들 어디서 만나보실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빨리 수량 확보부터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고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말씀, 먼저 말씀드리고요. 자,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, 자꾸 군침이 돌아가지고 제가 방송을 못하겠는데, 여러분들 이게 케이크라는 게 솔직히 우리가 상상하면은 달콤한 거, 단 거, 생크림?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이 빵의 텍스처를 여러분들 느껴보셨어요?
저는 이 크레페가 이래서 사람들이 열광하고 먹는 거구나. 이래서 사람들이 정말 맛있구나, 비싸도 사 먹구나 라는 걸 느꼈는데요. 오늘 이 그 케이크가 저는 브랜드도 브랜드지만 또 곧 있으면 우리 유명 브랜드의 카페에서도 많이 이제 입점이 돼서 조각 케이크로 판매가 될 예정인데, 거기에서 만나보시면 지금 가격보다 훨씬 좀 높은 가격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스러운 가격, 할인된 가격에 무료 배송 혜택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 꼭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한 조각 먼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아이고, 먹고 싶구려. 자, 겉모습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요거는 열 겹짜리입니다. 열 겹짜리 케이크인데요. 열 겹인데 지금 촘촘히 있는 거 보이시죠? 한 겹, 한 겹, 한 겹이 다 내 눈으로 보이는 거 아시죠? 저희가 드리고 있는 거는 밑에 있는 요 빵 부분이 없습니다. 요거까지도 열 겹을 더 채워서 저희가 판매되고 있는 거는 스무 겹. 하지만 오늘 저희가 지금 샘플로 보여드리는 거는 열 겹인데요. 제가 조금 있다가 스무 겹도 같이 보여드릴게요. 자, 스페로스페레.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지금 보면 나이테처럼 보이죠? 나이테처럼. 그래서 이 스페로스페라 크레페 수제 케이크는요, 그런 의미가 있대요. 어, 장수의 의미, 부의 의미가 있대요. 나무의 나이테처럼 보이는 게 장수의 의미가 있고 또 부의 상징이 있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거거든요. 케이크도 품격이 있습니다. 뭐 아무거나 어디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케이크가 아니라 품격이 있는 케이크라면 주는 사람도 품격이 있게 되고요. 그리고 받는 사람도 아,